안녕하세요. 남달라 최소장입니다. 울주군 청량 전원주택 소개해 드립니다. 농가주택들 있는 곳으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해당 매물까지 차량 진입은 가능하고요. 앞쪽으로 도로 부분에 필지 하나 더 있습니다. 담벼락이 굉장히 독특하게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네요. 어, 코너로 주택, 주택이 자리하고 있어서 접근성 좋고요. 어, 차량은 뭐 다 진입은 가능하고 대문 안쪽으로 주차 가능합니다. 어, 저는 마을 입구에 주차해서 걸었는데 뭐 걸어서 일 분 정도 위치에 있고요. 안에 보시면 관리가 아주 잘 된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짠, 주인공입니다. 일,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요즘 한창 꽃, 꽃이 피는 계절이어서 가는 곳마다 꽃이 많은데 여기도 꽃이 많긴 한데요. 이 장미가 일반적인 장미가 아니네요. 이렇게 조경이 담을 타고 옆집과의 경계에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이 있어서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겠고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은 관리된 것만 봐도 굉장히 평온함이 옵니다. 여기는 또 꽃밭이 꾸며져 있네요. 네, 요렇게. 이거를 또 뭐 텃밭으로 얼마든지 하실 수도 있고 주차 공간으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바베큐를 즐기는 테라스 공간이 나무로, 어, 마-, 바닥 마감되어서 넓게 있습니다. 까꿍. 아, 이제 좀 날씨 익어서 덜 짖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넓은 테라스 나무 데크로 바닥 돼가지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 거의 생활을 제 생각에는 여기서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고기 구워 드시고 식사하시고 차를 마시고 하기 좋은 공간이고요. 또 이 나무가 일반적이지 않다시네요. 네, 요거는 협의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레로 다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베큐장이 있고요. 이게 주택을 쭉 둘러보다 보니까 이 전원 생활을 굉장히 거의 뭐 완벽하게 즐기고 계시는 집주인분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바베큐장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주 적당하게 둘레로 텃밭까지 쭉 다 있지요. 그리고 각종 과실수와 너무나 예쁜 장미들까지 어, 혼자 사실 관리를 하시다 보니 힘들어서 매도하시는 건데요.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주택을 관리하고 계시는지 바로 확인이 됩니다. 현장 오시면 더욱 잘 아실 거고요.
일 층 들어가 볼게요. 먼저 말씀드렸지만, 어, 구옥이다 보니, 어, 전체 리모델링이 들어가야 합니다. 구조 위주로 봐주시고요. 일 층 거실 공간입니다. 아주 넓게 되어 있죠. 네. 나무로 커다란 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우리 옛날 그냥 주택 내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적당하게 창들이 나 있어서 환해서 좋고요. 여기가 욕실 공간입니다. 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기 때문에 리모델링 하셔야 되고요. 리모델링 하시는 가격까지 생각하셔서 매입 가격 산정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사이즈 많이 넓죠? 옛날 구옥들이 침실을 크게 많이 넓게 빼요. 그래서 뭐 붙박이장 들어가고 침대 들어가도 공간 넉넉합니다. 일 층에 침실 두 칸이네요. 여기 두 번째 침실이고요. 보시면 한 면 가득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들어오고도 사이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네, 주방입니다. 어, 독립된 공간으로 있지만 문은 다 떼셨네요. 음, 네. 그래서 식탁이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제 주방도 전체 리모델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창고, 외부 창고 널찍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 테라스까지 쭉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입니다. 그냥 딱 구옥의 느낌이 바로 오시죠? 네, 그래서 리모델링 하시는 것까지 생각하셔서 예산 잡으시고요. 이제 일 층에 부모님 거주하시고 이 층에 자녀분들 거주하여도 좋을 구조로 되어 있고, 어, 이 층에 거주하면서 일 층에 세를 주시든지 일 층에 세, 뭐, 거주하시면서 이 층에 세를 주시든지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어, 장미가 너무 예뻐서 계속 장미 쪽으로 시선이 가네요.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일 층 공간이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만약에 거주를 하신다면 계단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은 일 층에 거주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주택의 규모나 위치적으로 봐도, 어, 전원생활 하시면서 출퇴근 가능한 위치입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구옥이다 보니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보시면 여기 현관이고요. 중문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 창고 공간 있고요. 이쪽으로 욕실입니다. 파우더 공간해서 이쪽으로 욕실이 있네요. 아, 입구에 바로 욕실이 있어서 밖에서 급할 때 바로 화장실 이용하기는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주택 내부에서 밖에 욕실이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욕실 이용하기도 좋겠네요. 이 층 주방 공간이고요. 일 층보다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이 층이다 보니까 다용도실 별도로 없고요. 거실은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층이 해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사장님 말씀은 일 층이 난방비 절감에는 훨씬 좋다고 하시네요. 여기가 첫 번째 침실 드레스룸으로 이용하고 계시는데 사이즈 적당합니다. 네, 게스트룸이나 지금처럼 드레스룸으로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고요. 넓은 거실이 두 면으로 창이 있어서 조망 감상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새소리밖에 안 들려요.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이 층의 두 번째 침실인데요. 많이 넓어요. 네. 많이 넓고 지금 두 면으로 창이 있잖아요. 그래서 채광 물론 좋겠고 저는 조망 감상하기도 너무 좋고 환해서 좋습니다. 아니, 창들이 적당하게 적재적소에 잘 있는 것 같네요. 네, 복층 구조로 이 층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보다는 젊은 세대가 이 층에 거주하면은 활용하기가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도 충분히 넓게 되어 있죠. 여기서도 고기를 드시는구나. 밖에 안 나가시고. 그리고 완전 깜짝 놀랄 공간이 있습니다. 어, 취미가, 집주인분의 취미가 바로 느껴집니다. 보이시죠? 이게 일반적인 주택에 이런 게 있을까요? 와, 드럼까지. 최 소장이 얼마 전 도전했던 드럼까지 안쪽으로, 어, 방음까지 다 해가지고 음악이 취미이신가 봐요. 이게 전원주택의 꽃이죠. 네, 주변에 민원 발생할 일도 크게 없고, 어, 내 취미 생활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울주군 위치 너무 좋은 전원주택 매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